아이고, 대단한 분들이 계셔서.
예, 위원장님 감사합니다.
오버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위원장님 입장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세 분 참 화이팅입니다. 예, 화이팅입니다. 화이팅입니다. 부산 왔다며. 울산. 나는 지금 필리버스터 안 했어. 필리버스터 아는 사람. 필리버스터 이야기는 안 했네.
다들 화이팅 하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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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하십시오. 일동 차렷.
준비 잘했어요?
한번 해봤으니까 이거
아니, 이쁘게, 이쁘게 써 있습니까? 와, 이쁘게 써 있는데.
육십 표, 기호 이 번 이헌승 후보자가 열여섯 표, 기호 삼 번 김성원 후보자가 서른 표로 송언석 후보자가 과반수 이상을 득표하였습니다. 삼십 표 이상에 의해 송언석 후보가 국민의힘 원내대표로 선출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자, 그리고 예, 인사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거 과정에서 밝혀주시긴 했는데 전당대회랑 그다음에 김용태 비상대책위원장 임기 같은 문제 한 번 더 어떻게 정리하실 건지.
어, 좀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김용태 비대위원장의 임기는 어, 위원장이 스스로 얘기했듯이 유월 삼십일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기 관련해서 얘기하는 것은 조금, 어, 어색한 부분이 있고요. 전당대회는 조기에 하자는, 어, 의원님들의 견해가 조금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조속히 정리를 해서 특별한 반대가 없으면 조기에 전당대회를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무적으로 또 소요되는 그 절차들이 있기 때문에 일정한 시간이 좀 필요로 할 것 같습니다. 아마 그런 시간 때문에 유월 말 이후에 어떻게 가져가야 될 거냐 이런 문제가 발생할 텐데, 만약에 비대위원회를 추가로 더 임기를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 생기면 전국위원회 의장이 이헌승 의원입니다. 어, 서로 상의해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그 오 대 개혁안에 대해서 이제 당내 여론조사를 실시해달라고 공개 요청을 했고, 이 여론조사가 실시가 되면은 결과와 상관없이 사퇴하겠다 이렇게 언급을 했거든요.
네.
여기에 대해서 혹시 여론조사 실시 대해서는 어떤?
어, 당원들의 여론조사도 좋은 방안이라는, 어, 뭐 그런 생각은 듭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 어, 지금 그런 부분들이 당원 투표를 통해서 진행이 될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 또 다른 어떤 분열이라든지 갈등이라든지 혹시 그런 어, 문제가 없는지를 한번 짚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우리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내놓은 그 쇄신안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여러 의원님들의 견해가 좀 다르고, 지난번에 김용태 비대위원장 스스로 우리 당 원로 그 상임 고문님들하고 대화할 때도 또 몇 가지 부분에 대해서는 그 상임 고문님들이 좀 곤란하다는 또 의사 표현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내용에 대해서는 아마 혁신위에서 어, 논의가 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그 여론조사에서 당 지지도가 이십 퍼센트대로 추락했는데요. 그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보시는지하고 아까 저 토론에서도 과거를 묻지 말고 미래로 나아가자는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국민의힘이 대선 패배 이후에 이제 실질적이고 진정성 있는 책임을 아무도 안 지고 있고 과거와 단절이 없다는 지적 때문에 이렇게 계속 지지부진한 게 아니냐는 이제 분석도 있는데 어떻게 보시는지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게 뭐 말씀하실 수 있지만 또 한편에서는 우리 당의 어, 어떤 정체성이나 기본 철학에 대해서 충실하지 못했다는 또 지적도 있고 합니다. 어, 하나의 사건을 놓고 보면 견해에 따라 가지고 다양한 이, 이야기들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잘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용태 위원장 임기 전까지 당 개혁안 마무리 지을 생각 있는지 여쭤보겠습니다.
어, 그것은 어, 지금 제가 혁신위를 설치할 것을 제안을 했고, 오늘 다른 두 후보도 동의를 했고, 많은 의원님들이 그 혁신이 필요하다는데 인정, 어, 저 같은 생각이라고 저는 봤습니다. 그래서 그 혁신위에서 논의를 해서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제기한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문제를 포함해서 그 내용과 그 절차에 대해서 논의를 해서 혁신위에서 결정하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에, 마땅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법사위원장 뭐 관련해서도 의원님들이 가져와야 한다고 많이 지적을 해주셨는데 민주당은 지금 계속 안 내놓겠다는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어떻게 구체적으로 대응하실지.
어, 민, 더불어민주당에서 지난번에도 한번 그 전체 상임위원장을 다 가져갔다가, 어, 뒤늦게 내놓은 적이 있었는데요. 어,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원내 일 당이 국회의장을 맡고 원내 이 당이 법사위원장을 맡는 것이 법안을 통과시키는 입법권을 가진 국회의 견제와 균형의 측면에서 오랫동안 지켜온 관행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관행을 더불어민주당에서 굉장히 많이 지금, 어, 파괴를 해놓은 상태인데, 지금이라도 의회 정치를 복원하기 위해서는 그런 부분부터 먼저, 어, 집권 여당이 양보를 해야 되는 것이 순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 부분은 좀 저 논의를 해서 조정할 수 있도록 협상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네.
과거 얘기를 좀 꺼내서 죄송스럽긴 한데 그 예전에 탄핵 반대 집회에서도 나서고 이런 이제 저도 이제 그 그걸 봐서 그러는데 혹시 탄핵 파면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탄핵으로 이제 대통령 파면된 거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 갖고 계신지 여쭤보고.
음. 탄핵 어떤 입장이 아니라 우리는 그 계엄 이후에 탄핵 과정에서 우리 당에서 전체 의견을 모아서 어, 지금으로서는 탄핵보다는 질서 있는 퇴진이 어, 좀 필요하다 이런 의견들을 그때 많이 냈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진행해 왔지만 어쨌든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에 대한 심판을 할 때 그 심판 결과가 나오기 전후에 우리 당에서는 아마 탄핵 결과에 대해서 심판 결과에 대해서 어, 선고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중간 과정이 어떤 과정이 있었던 간에 어, 최종적으로는 우리 헌법 질서 속에서 있었던 탄핵 심판 결과에 대해서는 우리가 승인을 하고 승복을 하고 그 모든 것이 끝난 상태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이것을 다시 거슬려서 다시 얘기하는 것이 어떤 도움이 되겠느냐, 그런 측면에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어, 잘못한 것이 있으면 저희들은 분명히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고 반성할 용의가 있고 지금까지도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러나 어, 지금 대통령 되어 있는 그분은 자기가 잘못한 거, 또 이미 죄가 유죄로 확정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상 반성이나 사과 같은 게 잘 없습니다. 그런 걸 볼 때 국민들이 어, 좀 많이 분노하고 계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됐죠?
예, 이제 마무리.